젠지가 들어갑니다.
안쪽으로 파고들면서
안쪽 들어가면서 뒤로 도란도 도란도 이렇게 넥서스가 파괴가 됩니다.
결국 젠지 GG.
도란 선수 지금 마음 아픈 게 딱 표정이 보이는 것 같아요.
가로수 밑을 걷다 저 너머에 있던 날 알아보던 그 순간 활짝 뛰어오던 젊은 날의 너와 나 그림 같은 풍경과 내리던 비에 젖어 내게 피었습니다.
구름 없이 그림자에 떨어진 방울에 가려던 길 그마저도
내게 돌아가라 해.
이거 침착하게 심호흡 한번 해라. 아니, 면할 거 없는데 심호흡 한번 해 지금. 그럼 이겨줄게.
아무 생각 없이 꺼낸 어린 나의 서랍장에 난 똑같은 모습 같은 곳에서 사무치게도 다른 온도가 닿았던 그 순간 눈물이 활짝 피었습니다. 아, 부르고 부른다 안녕 나의 설렘아 피어나 피어라 마음의 꽃으로. 아무 생각 없이 꺼낸 어린 나의 서랍장에 난 똑같은 모습 같은 곳에서 사무치게도 다른
네. 일단 네, 데뷔 6년 만에 이렇게 꿈을 이루게 돼서 너무 행복하고 또 되게 좋은 기회 잘 잡은 것 같아서 너무 행복하고요.
让我们再给他一点掌声，好不好？ 네, 괜찮아요. 천천히, 천천히.
이번 우승이 끝이 아닌 제 도란이란 드라마의 시작점이 되길 원하면서 네, 승리를 만끽하겠습니다.